저 소리 들리시죠? 구구구구 하는 소리요. 비둘기요. 우리를, 자기를 길러준 주인을 찾아온 애가 아닐까요? 이십 년 전에요. 작은 아들이 사 학년 때요. 털도 나지 않고 눈도 뜨지 않은 어떤 아주 조그만한 새를 데리고 왔어요. 금방 깐 것 같은 그런 거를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살아있는 앤데. 그래서 주사기를, 주사기를 사다가 거기다 분유를 넣고 그래 먹여서 길렀잖아요, 얘를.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뭔지를 몰랐지만, 어떤 새인지를 모르지만 점점 털이 나면서 크는 걸 보니까 비둘기인 거예요, 비둘기. 근데 사람을 어떻게 따라다니는지 그냥 사람만 따라다녀요. 근데 기르기가 너무 난감한 거예요. 털에서 팔딱팔딱 하면 비듬이 떨어져 갖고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했죠. 아, 얘를 어떻게 할까? 사람을 따르니 참 차도 무서운 줄도 모르고 누가 붙잡으면 붙잡아다가 어떻게 할까봐 걱정돼서 생각을 했어요. 서울, 서울 큰 공원으로 가자. 거기 친구들이 많으니까 어머나, 하늘에 비행기가 가네. 보이시, 보이시죠? 아, 어렸을 적에 하늘 보면 저런 하얀 연기 남기고 갔던 비행기가 신기해서 쳐다봤었는데, 아, 그래가지고요, 서울을 가야 되겠다. 그래서 아이들 셋을 데리고요, 어, 얘를 가방에 넣고 숨 못 쉴까봐 얼굴, 얼굴은 이렇게 내밀게 해서 서울을 갔잖아요. 중앙선 완행열차를 타고요. 근데 기억은 안 나요. 그게 어느 공원인지는. 그래서 갔는데, 아니 갔다 나도 자꾸 따라오는 거예요, 우리를. 아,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갖고 확 놔놓고 사람들 틈으로 그냥 확 도망가 버렸죠. 아니 그랬더니 글쎄 얘가 그 많은 아이들과 같이 어우러져 갖고 어느 아가 우리 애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아, 그랬던 기억을 아이들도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그게 아이들한텐 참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가끔 이렇게, 가끔이 아니죠. 매일매일 이렇게 저녁 때 되거나 아침이 되거나, 낮에는 그렇게 안 울어요. 아침이나 저녁 때가 되면 이렇게 구구구구하고 울어요. 아, 그러면 걔가 아닐까, 그 아이가 찾아온 게 아닐까, 그냥 상상해 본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랬어요. 서울을 완행열차 타고 아이들과 비둘기 날려보내느라고 갔다 온 기억이 나요. 비둘기가 구구구구 하면요. 참 좋은 추억이었는데 그때 그것이 참 좋은 추억이었죠. 지금도 또 그런, 그런 새가 있다면 아마 또 그랬을 거예요. 완행열차를 아마 또 타고 올라갔을 거예요.
하늘이 가을 하늘 같아요. 아, 좋네요. 낮에 비가 조금 내렸거든요. 아주 조금이요. 그래서 이렇게 청명하네요. 마음도 맑아지고 낮에는 아버지 생각하다가 괜히로 울, 울었었는데 마음이 우울했었거든요, 낮에는. 근데 이렇게 또 하늘을 보니 좋네요. 참 사람 마음은 이렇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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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요. 그쵸?